네, 오늘은 제가 한때 테슬라 주주였지만 팔란티어 주주가 된 이유와 그리고 현 시점에서 테슬라보다 팔란티어에 투자했을 때 더 유리한 이유에 대해서 그냥 저만의 관점으로 가볍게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도 한때 테슬라 주주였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도 테슬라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돈이 좀 여력이 된다면 언제든지 테슬라 차를 소유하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그리고 일론머스크는 제가 생각할 때 금세기에 누가 뭐래도 가장 뛰어나고 천재적인 인물이 아닐까라는 점이 테슬라의 투자를 항상 고려하시는 많은 분들의 생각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테슬라보다는 팔란티어에 투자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가볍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기준의 첫 번째는요, 단순하게 시가총액만 놓고 비교해 봤을 때 팔란티어가 앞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점인데, 현재 구월 기준으로 어, 테슬라의 경우 약 시가총액이 한 팔백조 전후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고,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한 오십오조에서 육십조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팔백조인 테슬라가 시가총액 팔천조까지 가기에는 이제는 너무 힘들지 않은 상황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고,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충분히 오백에서 천조 갈 수 있겠다라는 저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뭐 시가총액 일, 이, 삼 위를 차지할 기업을 찾는다면 테슬라를 충분히 고려해 봐야겠지만, 그냥 지금 시점에서 제가 투자를 했을 때 열 배 이상 성장성이 있는 기업으로 판단을 한다면 저는 테슬라보다는 팔란티어가 낫겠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런 점에서 저는 테슬라보다는 팔란티어의 성장성에 조금 더 무게중심을 두고 투자하는 게 맞지 않았나 라는 생각으로 일단 팔란티어를 좀 더 우위에 두기 시작했고요. 두 번째 이유는 오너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그 부분은 여전히 사실 오너만 놓고 봤을 때 인지도나 영향력이 더 큰 건 저는 일론머스크가 아닐까 생각은 들어요. 하지만 제가 왜 테슬라와 팔란티어를 이렇게 비교해서 영상을 만들게 됐는가 하면, 사실 일론머스크를 알고 나서 그 옆에 있던 사진 속 한 장의 인물이 피터틸이었고, 이 둘은 어쩔 수 없이 앞으로의 미래에 있어서 항상 거론되는 인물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관점을 바꿔보자면, 물론 엔지니어적인 천재성은 저는 일론머스크가 더 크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피터틸 또한 만만치 않게 미래를 보는 혜안이라든가 비전, 그 다음에 투자자를 끌어모으는 능력, 이런 부분은 일론 못지않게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피터 틸은 약간 엔지니어적인 천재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기업을 잘 운영할 수 있는 알렉스 카프를 같이 영입을 함으로써 더 환상의 팀워크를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약간 개인의 역량이 뛰어난 건 일론머스크가 맞지만 팀적인 역량이 뛰어난 건 전 팔란티어도 이에 못지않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일론머스크 같은 경우는 조금 리스크를 안고 있는 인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생각하면 약간 모 아니면 도? 정말 대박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인 것도 맞는데 그에 못지않게 살짝 위험성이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는 사람임에도 좀 어느 정도 생각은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에 반해서 약간 피터 틸과 알렉스 카프는 그냥 제 기준에는 굉장히 안정적인 사람이다라는 기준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할 때 내 돈을 잃지 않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저는 이 두 기업의 씨이오를 놓고 봤을 때 물론 일론머스크 너무 뛰어나고 천재적인 인물이지만 지금 현 상황에서는 좀 더 안정적인 팔란티어의 운영진을 좀 더 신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세 번째는 이미 테슬라는 너무 인기 있고 보석으로 좀 밝혀진 기업이라면 팔란티어는 아직 비주류의 사람들이 찾지 못한 보석 같은 기업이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팔란티어에 투자하는 세 번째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 사실 이미 인기 있고 오른 종목에 투자하는 거에서 큰 수익률을 기대하기는 쉽지 않다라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앞으로 오를 기업을 내가 먼저 발굴하고 내가 먼저 찾아서 미리 남들이 알아보기 전에 투자하는 게 정말 큰 수익률을 안겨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저는 테슬라보다는 팔란티어가 좀 더 아직 긁지 않은 복권 아니면은 감춰진 보석 같은 그런 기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이 긁지 않은 복권이 아직 꽝일 수도 있고 내가 다이아라고 생각했던 이 보석이 그냥 큐빅일 수도 있겠, 있겠지만 그렇게 이제 실수를 안 하려면 이제 여러분들도 충분히 팔란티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시고 이 기업이 정말 보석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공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테슬라랑 팔란티어 아마 은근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하시는 분들이 제가 봤을 땐 많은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페이팔 창업 당시에 피터 틸과 일론머스크가 함께 했었던 그 공동의 역할이 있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파생돼서 계속 이렇게 앞으로도 비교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도 이 두 기업을 투자하시기 전에 한번 어느 기업이 더 성장성이 있고 그리고 어느 기업에 더 미래가 좋을지 판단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